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앞선 십삼 장의 사건을 이해해야 하는데요. 당시 이스라엘과 이 블레셋 군대가 대치하고 있었던 상황에서 펼쳐진 사건입니다. 그래서 사무엘상 십삼 장 오 절 말씀을 먼저 보시면요. 이 블레셋의 군사력은 병거가 삼만, 마병이 육천 명, 백성은 해변의 모래와 같이 많았습니다. 반면에 이스라엘의 군사력은 너무나 형편이 없었는데요. 사무엘상 십삼 장 이 절 말씀을 보시면 어, 이 사무엘, 어, 사울 왕이 이 전쟁을 위해서 군사를 모집했는데 삼천 명의 군사가 모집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십삼 장 십오 절 말씀을 보시면요. 많은 수가 두려워서 도망가고 남은 사람이 어, 육백 명밖에, 십오 절 보여주세요. 네, 도망, 두려워서 도망가고 남은 사람이 육백 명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어, 또한 블레셋 군사들이 믹마스의 진영을 펼친 뒤에 약탈 부대를 세 갈래로 나누어서 보내었는데요. 어, 이 약탈 부대를 보내서 무엇을 했냐면 이스라엘의 중심부를 노략해서 사울 군대의 사기를 떨어뜨리기까지 했습니다. 그리고 더욱 낙심할 수밖에 없는 상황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십삼 장 이십이 절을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싸우는 날에 사울과 요나단과 함께한 백성의 손에는 칼이나 창이 없고 오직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에게만 있었더라. 아멘. 네, 이 말씀만 보더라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 무기라고 할 만한 것이 없었습니다. 어, 전쟁을 치르는 그날에 이 육백 명의 군사에게는 아무런 무기가 없었습니다. 그저 오직 사울과 요나단에게만 이 칼이나 창이 하나씩 있었던 거죠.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삼천 명이 모였다가 두려워서 도망가고 육백 명이 남았습니다. 그나마 가지고 있는 무기는 사울과 요나단의 손에 하나씩 있었던 것뿐이었습니다. 아까 그 블레셋 군사의 군사력을 보셨잖아요. 전쟁이 될까요? 싸움이 되겠습니까? 정말 말도 안 되는 전쟁인 거죠. 어, 전쟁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면 이제 이 사울을 비롯한 이스라엘 군사들 육백 명은 전멸하는 것과 또 이스라엘 나라가 망하는 것밖에 남지 않는 그런 상황입니다. 여러분 누가 보더라도 너무나 소망이 없는 그런 상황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런 상황 가운데 오늘 본문이 기록된 이 사무엘상 십사 장에는 영웅, 영웅인 한 사람을 어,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바로 사울 왕의 아들 요나단입니다. 어, 정말이지 이 말도 안 되는 전쟁 속에서 요나단이 어떤 일을 했는지에 대해서 살펴보면서요, 어, 그의 모든 행동에 숨겨져 있는 이 믿음의 자세를 어, 우리가 배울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지금 이스라엘을 포위하고 있는 적군이 지금 병과 마병이 삼만 육천, 그리고 백성은 해변의 모래와 같다, 같이 많다라고 했잖아요. 그 규모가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군사력으로 보면 결코 전쟁에서 이길 수 없기 때문에 감히 블레셋을 칠 엄두조차 내지 못하고 있었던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때 너무나도 무모한 일을 이 요나단이 준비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함께 사무엘상 십사 장 일 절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루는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자기의 무기를 든 소년에게 이르되 우리가 건너편 블레셋 사람들의 부대로 건너가자 하고 그의 아버지에게는 아뢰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어, 블레셋 군대와 대치를 하고 있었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자기의 무기를 든 소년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야, 아무에게도 알리지 말고 우리 둘이 저 블레셋 진영으로 쳐들어가자. 어, 그렇게 제안을 했는데요. 수적인 열세와 무기라고는 두 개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도대체 뭘 믿고 이 요나단은 자신의 무기를 든 소년에게 적진으로 쳐들어가자라고 이야기를 한 것일까요? 여러분, 이 요나단이 하는 말에 대해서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요나단에게 어, 남이 다른 사람이 갖지 못했던 담대한 용기를 가지고 있었던 것이었을까요? 그래서 정말 단 둘이서 이 블레셋 군대를 무찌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었던 것일까요? 어, 제가 아무리 생각해봐도 이 요나단의 이 제안과 이 선택은요, 자살 행위로밖에 보이지 않았습니다. 너무나 무모한 행동인 거죠. 그러면 요나단이 한 이 말은 어, 어떤 인간적인 탁월한 모습에서 비롯된 그런 말이 아니라면요, 그러면 도대체 무엇에서 어떤 근거를 가지고 이런 말들을 했었던 것이었을까요? 저는 바로 신앙에서 비롯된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것을 알 수 있는 근거가 있는데요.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육 절의 말씀입니다. 오늘 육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나단이 자기의 무기를 든 소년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 할례받지 않은 자들에게로 건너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실까 하노라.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이 많고 적음에 달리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여러분, 이 요나단의 위대한 고백을 생각해 보십시오. 요나단의 용맹함과 담대함이 인간적인 모습에서 비롯된 것인가요? 아니면 신앙에서 비롯된 것인가요? 신앙에서 비롯된 것이죠.
자, 이제 우리가, 우리는 이 육 절에 기록된 요나단의 고백 속에서 살펴봐야 할 세 가지 표현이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바로 어, 할례받지 않은 자들에게로 건너가자라는 표현입니다. 특별히 이 할례라는 것은 단지 남성 생식기의 포피의 일부분을 잘라내는 행위만을 가리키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의 언약의 표징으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구별되었다라는 그런 상징적인 의미를 갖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요나단이 이 블레셋 사람들을 향해서 할례받지 않은 자들이라고 표현한 것은요, 그들은 하나님과 관계가 없는 자들이다 라고 말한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민족임을 나타내는 말, 의미입니다. 그러면 이것을 반대로 생각해 보면요, 어, 요나단 자신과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떤 존재였다는 것을 나타내는 것일까요? 바로 할례를 받은 사람, 즉 자신들은 하나님의 백성들이라는 거죠. 오늘날로 말하면 예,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다. 그 하나님의 자녀라는 정체성이 바로 이 요나단에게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나단은 자신이 하나님과 거룩한 언약을 맺은 할례 받은 백성, 즉 하나님의 자녀라는 정체성을 분명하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이신 하나님께서 반드시 도와주실 것을 확신하며 지금 이 믿음에 도전을 하고 있는 것이죠. 따라서 저들은 할례받지 않은 자들이기 때문에 내가 저들에게 질 이유가 하나도 없다라고 생각을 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시고 또 우리를 사랑하시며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를 지켜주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그래서 우리의 모든 필요를 알고 계시고요, 우리가 믿음으로 그 하나님 아버지를 찾으면 하나님은 우리를 인도하시고 돌보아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요나단은 바로 이 아버지이신 하나님을 믿고 있었다는 것이 분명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분명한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 관심, 보살핌, 인도하심을 받으면서 살아가는 것이죠. 이 정체성을 삶의 마지막 순간까지 견고하게 가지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요나단은 정말로 이, 이런 믿음의 자세를 가졌습니다. 정체성이 있었죠. 전능하신 하나님이 바로 내 아버지이시다. 나는 그 하나님의 자녀이다. 여러분, 이런 정체성을 가진다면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어떤 자세를 취하면서 살아가게 되는 것일까요?
우리는 요나단이 이어서 말하는 고백을 통해서 알 수 있는데요. 오늘 본문 다시 육 절 말씀을 보시면 요나단은 할례받지 않은 자들에게로 건너가자라고 말하면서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해서 뭘 한다고 고백하고 있죠? 일하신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 말의 뉘앙스만 보면 어, 요나단은 하나님의 도우심을 확신하지 못하는 어, 뭔가 조금 부족한 연약한 믿음을 가지고 있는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이 고백은 하나님의 주권과 자유를 인정하는 고백이었습니다. 어, 제가 왜 이런, 이런 생각을 했냐면요. 이 요나단의 고백과 비슷한 고백을 하는 사람이 어, 이 마가복음 구 장에 등장하는 것이 생각났기 때문입니다. 어, 바로 귀신 들린 소년의 한 아버지였는데요. 변화산에서 내려오신 예수님께서 서기관들과 변란, 변론하고 있던 나머지 아홉 제자에게 오셨습니다. 그런데 그들을 둘러싼 무리들 중에 한 사람이 자신의 귀신 들린 아들을 제자들이 고치지 못한 사실을 예수님께 외치는 거예요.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 아이를 데려오라고 하셨는데요. 마가복음 구 장 이십이 절에서 이 아이의 아버지가 한 말을 보면요. 귀신이 그를 죽이려고 물, 불과 물에 자주 던졌습니다. 그러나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도와주십시오 라고 말하죠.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 볼, 주목해 볼 표현은 바로 이것입니다. 그러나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이 말은 만약에 당신이 하실 수 있는 능력이나 역량이 있으시다면 제 아들을 고쳐주십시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아이의 아버지는요, 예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지 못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 소년의 아버지는 왜 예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지 못하고 있었던 것일까요? 어, 자신의 아들을 고치기 위해서 제자들을, 제자들에게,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아이, 아들을 데리고 왔지만 제자들이 이 문제를 해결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실패한 것을 어, 그의 스승인 예수님도 마찬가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 것이죠. 그래서 온전한 믿음을 가지고 아들의 치유를 바라기보다는 오히려 예수님의 능력을 제한하며 그 능력을 의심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의 요나단의 고백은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요나단은 분명히 하나님의, 하나님이 아버지이심을 믿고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일하심에 대해서 의심하는 것이 아니라요, 하나님의 주권을 분명하게 인정하는 표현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태도를 우리는 무엇이라고 바꿔서 말해볼 수 있겠습니까?
바로 저는 겸손이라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요나단은 하나님 아버지 앞에 매우 겸손한 믿음의 자세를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절히 바라면서 겸손한 태도를 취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요나단은 지금 하고 있는 이 전쟁에서의 승패는 모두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고 하나님은 내가 원하는 대로 움직이지 않으실 수 있다라는 그런 믿음의 자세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려움에 직면하게 되면 우리는 어떻게 하죠? 어, 내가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들을, 다양한 방법들을 다 찾아가면서 기도하잖아요. 또 나를 도와줄 사람은 어디 없는지 찾아보기도 합니다. 어, 그렇게 기도를, 그러면서 또 기도를 하는데요. 그러면 기도할 때 어떻게 우리는 기도를 합니까? 어, 저의, 저의 같은 경우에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면서 어, 내가 생각한 방법으로 또 내가 생각하는 때 내일이 아니라 지금 당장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실 것을 어, 기도합니다. 그렇게 내가 생각한 때와 방법을 하나님께 어, 강요하는 거죠. 그래서 내 뜻대로 빨리 이루어지지 않으면 조급해하고 또 하나님을 원망하기까지도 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과 판단에 제한을 받으시는 분이 결코 아니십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하나님의 주권으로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요나단은요, 이러한 사실을 분명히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 누구도 하나님보다 지혜로울 수 없기 때문에 때와 방법을 주장할 수 없다는 그런 겸손한 자세를 취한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러한 사실을 기억하면서 여호와께서 일하실까 하노라 라고 고백했던 이 요나단처럼요, 우리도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하고 기다리면 좋겠습니다. 이 겸손한 기다림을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으로 받아들여 주시고 기뻐하실 줄 믿습니다. 그렇게 겸손한 자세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여러분, 이렇게 나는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라는 정체성을 가지고 또 겸손한 자세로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긴 이 요나단은요, 어, 이 위대한 고백은 이제 마지막 세 번째 고백에서 절정을 이루고 있습니다. 다시 오늘 본문의 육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시면 마지막 표현, 우리 파란색 글씨로 된 부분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이 많고 적음에 달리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이 많고 적음에 달려있지 않다. 요나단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자기 편에서 함께 일하실 때 이 전쟁의 승패는 결코 군사력에 달려있지 않다는 그 믿음의 자세를 보여주고 있죠. 지금 실제적으로 블레셋과 대적하는 사람은 요나단과 자신의 무기를 든 소년 두 사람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요나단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수많은 병사들이 있는 곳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것도 숨어서 몰래 들어가는 것도 아닙니다. 오늘 본문 뒤에 나오는 팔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요나단이 이르되 보라, 우리가 그 사람들에게로 건너가서 그들에게 보이리니. 숨어서 뭔가를 하려는 것이 아니라 드러내서 보이려고, 보이면서 그 적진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당당하게 전쟁을 치르겠다는 거죠. 여러분, 당시의 상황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눈에 띄면 죽을 수밖에 없는 곳에 단 둘이서 쳐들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때 인간은 본능적으로 무엇을 느끼게 될까요? 두려움을 느끼게 되지 않겠습니까? 아, 나는 작고 힘도 없고 무기도 변변치 않은데 적들은 너무나 많은 거죠. 눈에 확인이 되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사람은 눈의 환경에 약해서 환경이 내 눈에 보이면 우리는 움츠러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요나단은 어떻게 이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이 많고 적음에 달려있지 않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일까요? 그는 현실을 보지 않고 너무나 극상의 이상주의자이기 때문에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것일까요? 아니겠죠. 요나단은 이 블레셋의 엄청난 병력과 이스라엘의 형편없는 전력을 두 눈으로 똑똑히 보고 있었습니다. 자신이 처한 현실을 분명하게 파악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요나단은 이 고백을 통해서 현실을 직시하면서도 내가 지금 보고 있는 것, 그래서 내가 느끼고 있는 이 두려움, 나는 이것 때문에 나는 절대로 매이지 않겠다. 나는 눈에 보이는 현실에 좌우되지 않겠다. 그런 믿음의 자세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믿음인 줄 믿습니다. 어, 제가 감히 인생을 논할 수 없지만 어, 지금까지 살아왔던 이 시간들을 되돌아보니까요, 어, 나이를 먹으면 먹어갈수록 두려운 일들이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 어, 십 대에는 정체성, 그리고 좋은 대학을 가야 한다라는 그런 압박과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십 대에는 대학을 다니면서 나는 어떤 꿈을 꾸고 어떤 직업을 가져야 할까? 또 연애는 할 수 있을까? 또 삼십 대에는 어 이제 제가 신학교를 다니면서 이제 목회를 교육전도사로 이제 시작을 하게 되었는데요. 어 목사 안수를 받으려면 결혼해야 한다는데 연애도 못하고 있는 지금 내가 결혼을 할 수 있을까? 그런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십 대가 되니까요. 어, 우리 권사님들, 장로님들, 집사님들 앞에서 죄송하지만 어, 아픈 곳이 하나씩 늘어가는 것 같아요. <laughs> 네. 어, 그래서, 어, 아직 건강합니다. 건강한데 <laughs> 네, 하나씩 늘어나 막 먹는 약이 하나씩 하나씩 막 늘어가고요. 그러면서, 어, 제 자신의 건강, 그리고 이제 자녀를 낳게 되니까 자녀에 대한 교육, 그리고 아내와의 건강한 관계, 또 부모님의 건강, 또 사역, 앞으로 또 어떤 일들이 벌어질지 상상조차 되지 않는 들로, 상상조차 되지 않는 일들로 인해서 두려움을 느끼고 있습니다. 어, 우리 성도님들은 어떠십니까? 질병, 사고, 실직 또는 배반, 사별 등 여러 이루 말할 수 없는 정말 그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하는 고통과 어려움과 어, 아마 두려움이 있으시겠죠. 그래서 어떤 분들은 그 두려움과 불안을 견디지 못해서 신경쇠약에 걸리기도 하고 또 온갖 종류의 정신적인 질병에 시달리기도 하는 거죠. 그러면 우리는 이런 나이가 먹어가면 먹어갈수록 더 산적해지는 이런 두려움 문제들 앞에서 우리는 이 문제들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 것일까요? 결국 눈에 보이는 현실에서 무엇을 보느냐의 싸움인 것 같습니다. 지금 육체적인 눈에 보이는 것을 내가 볼 것인가? 아니면 나를 구원하시는 그 하나님을 향해서 나의 시선을 들어서 그 하나님을 볼 것인가의 싸움입니다. 이런 갈등에서 요나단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환경보다 훨씬 크신 분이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이 처한 현실이 어떠하든지 상관없이 하나님을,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일을 하시면 모든 어려움과 두려움 가운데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반드시 승리를 안겨주실 것을 요나단은 확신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믿음의 선진인 요나단이 저와 여러분에게 이렇게 말해주는 것 같습니다. 네, 슬라이드 보여주세요. 어, 이건 제가 이제 상상해서 써본 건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당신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이 정체성을 잃지 마세요. 하나님은 그 누구보다 자녀인 당신을 사랑하시며 당신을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내가 그랬던 것처럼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세요. 당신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세요. 하나님은 당신에게 가장 최고의 것으로 채워주시며 가장 최선의 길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를 비롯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모두에게는 오늘 본문에서 보이는 이 요나단이 가졌던 이 믿음의 자세가 정말로 필요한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힘만으로는 이 세상의 어려움들을 버텨내고 이겨낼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이제 우리는 그래서 우리의 어리석음을 깨닫고 우리의 짐을 하나님께 맡겨드리는 지혜를 발휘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든 염려와 근심과 두려움을 주님께 맡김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돌보시고 구원하시는 은혜를 누리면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